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에스케이플래닛 비즈니스 직무 방송을 하려고 켰고요. 일단은 제가 뭘 해야지 여러분들께 더 도움, 가장 큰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그 PT 면접 관련해 PT 자료를 제출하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케이플래닛에서 추진하고 있는 OK캐시백 시럽 기반 서비스 관련 신사업 아이템 또는 서비스 개선 아이디어 제시, 경쟁 서비스, 유사 서비스의 비교 분석 포함. 딱 제가 좋아하는, 제 취미가 진짜 출석 체크하는 거거든요. 포인트 적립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너무 제가 딱 이거를 작업을 하면 딱 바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걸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개요를 쫙 만들었습니다. 해볼게요. 그러니까 오케이 캐시백이 어, 어떤 서비스보다도 어, 고객 개개인의 어, 생활 깊숙한 곳에 스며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제가 생각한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포인트의 금융상품화입니다. 잔돈 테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 예, 요즘 사람들은 어, 일 원, 단돈 일 원도 허투루 넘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요. 어, 포인트를 쌓아두면 포인트 역시 같은 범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포인트를 쌓아두면 적금처럼 자동으로 이자가 붙거나 투자가 회사에서 자동으로 투자, 투자하는 시스템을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와 유사한 서비스로 서비스를 카카오페이에서 운영하고 있지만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를 어, 써, 쓰지, 쓰, 쓰고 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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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에 따라 R을 받은 뒤 그 R에, R을 통해 받은, 받는 리워드 금액, 금액이, 금액이 자동 투자되는 형태입니다. 어, 오케이캐시백은 카카오페이와 달리 어, 뭐, 그 안에서 어, 소비를 하지 않아도 포인트가 금방 쌓이는 구조입니다. 실제죠.
출석 체크, 어, 앱 내 광고 클릭, 어, 다른 어, 앱의 회원 가입 등을 통해 포인트를 금방 쌓을 수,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이것 역시 다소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개선하는 걸 요청합니다. 첫째, 출석 체크를, 출석 체크 같은 경우 어, 한 주 중에 하루라도 빠지면 적립이 안 됩니다. 어, 이에 대한 이를 어, 혹여라도 어, 그런 유저들의 경우 어, 특히 저와 같은 헤비 유저들의 경우 어, 업무가 일정이, 어, 일정이 바빠 앱에, 앱에서 출석 체크를 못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에 대한 보상 체계가, 보상 체계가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어, 또 OK캐시백 내에서 적립받을 수 있는 광고 중, 어, 몇 시 이후에 선착순으로 열린다는, 어, 기능이 열린, 열리는 게 있는데, 어, 이런 광고를, 광고를 없애주면 훨씬 더, 어, 고객들이, 어, 앱을, 앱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더 고객들이 앱을 만족, 만족하며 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건 약간 제 개인적인 바람인 것 같기도 하네요. 둘째, 페이 서비스도 조속히 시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포인트를 활용한 결제, 결제 시스템이 활용해서 결제를 할 수 있기는 하지만, 어, 그것, 그것 말고 직접적으로 결제를, 어, OK캐시백, 오케이페이와 가칭 오케이페이 라는 게 있으면 어, 좋을 거라고 어, 봅니다. 마침 아니면 차선책으로 하나은행의 페이 서비스를 어, OK캐시백 내에서 어, 마케팅해, 아, 마케팅해 준다면 마케팅해 주는 것도 생각, 어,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은행과 협약해서 마이데이터 인가를 받은 만큼 어, 하나페이 활용도를 높이고 그, 그로 인해, 그로 인해 파생되는 데이터를 공유하는 식으로 어, 페이 서비스, 페이 서비스 분야에서 입지를 넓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어, 판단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친환경을 실천하는 유저들이 어, 리워드를 받을 수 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L포인트 같은 경우는 매일 이 리터의 물을 먹으면 먹고 이, 어, 여섯 시간, 아, 두 시간에 한 번씩 오백 리, 오백 밀리리터씩 먹고 물을 먹고 총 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 총 이 리터의 물을 먹고 이를 앱에서, 어, 체크하면 오 포인트를 주는 게, 주는, 써, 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이것과 유사한 형태로 건강 혹은 건강을 위한 건강이나 삶이나 친환경을 친환경 혹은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어, 유저들에게 특별한 보상을 OK캐시백에서 준다면, 어, 이 역시 회사 차원에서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실천하는, 어, 실천한다고 야부리 이렇게 깔 수는 없으니까 실천하는, 어, 효과를 야기시킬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측면에서 어, 오케이 캐시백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안해 봤습니다. 이를 받아들여 오케이 캐시백이 어, 치열한 경쟁 시장에서 한 뼘 더, 한참, 어, 한 발 더 앞서갈 수 있도록 있기를 바랍니다. 실제 제 유저로서의 저의 제안이에요. 지금 이게 천 자인데 천이백팔십 자인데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글자 수는 그냥 천 자로 얘네가 그냥 가상으로 지어낸 것 같고, 양식 무관, 파일 크기 백 메가바이트 이내, 오에서 십 분. 사실 Presentation 자료 오에서 십 분이면 원래는 보통 제 생각에 글자 수 분량은 한 이천 자에서 삼천 자 정도는 나와야지 사실은 돼요. 좀 더 분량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글자 수와 상관없이 여러분들께 한번 이거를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네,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 결과, 이 대본을 여러분들께도 이제 블로그에 올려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어, 오케이캐시백 Presentation 자료를 만듦에 어, 좋은 어, 버팀목? 약간 레퍼런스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이바이.